할렐루야. 2021년 10월 31일 종교개혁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2021년 10월 31일은 10월의 마지막 날이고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1517년 10월 31일 독일의 신학자였던 루터는 95개의 논제를 비텐베르그 성당에 붙여놓고 종교개혁이 드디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로마 카톨릭 교회는 교황이 교회를 지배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당시에 로마 카톨릭의 부패와 타락은 너무나 너무나 심각을 했는데요. 특별히 이 로마 카톨릭에서는 면죄부를 팔게 되었습니다. 면죄부란 것은 죄를 없애주는 그런 증서지요. 돈을 받고 면죄부를 팔아서 그들을 아름다운 성당을 짓는 일을 하게 됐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구원에 대한 잘못된 신학을 그 당시 사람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변절시키게 되었고, 이제 루터가 오늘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깨닫고, 아 그래, 인간의 구원은 행위나 어떠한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는 절대 믿음에 의해서 구원받는 존재로구나. 그 이신칭의의 믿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다섯 가지의 큰 주제를 가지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요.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를 주장을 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이 세 가지의 주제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구원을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지금 천주교가 잘못 믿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주교회는 지금도 잘못된 교리를 다섯 가지 정도 그들이 따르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보편구원론이에요. 보편구원론. 이건 뭐냐?
불교, 천주교, 이슬람교, 기독교 이 모든 종교 안에 선한 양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보편 구원론을 천주교에서는 주장합니다. 그 누가 얘기했느냐? 김수환 추기경, 돌아가신 김수환 추기경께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불교는, 천주교는 누구나 다 보편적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을 주장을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싫어할 사람이 없죠. 그러나 기독교는 예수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예수에 대한 우리 믿음의 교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천주교에서는 보편 구원론을 갖고 있어요. 두 번째로 이 천주교는 행위의 구원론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엇이냐? 인간의 선행으로 인해 구원받는다고 하는 논리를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하나님의 은혜도 필요하지만은 그들 가운데는 선행에 의해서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선행 행위 구원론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같이 연결되는데요. 연옥을 주장합니다. 연옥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천국과 지옥 이 두 사이에 한 지대가 있다는 것이에요. 지옥 갈 만한 죄는 저지르지 않았고 천국 갈 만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벌을 받다가 시간이 지나면은 천국에 가고, 또 후손들이 조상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보속이라고 하죠. 그들이 선한 행동을 하면은 그걸 인정받아서 천국 간다고 하는 잘못된 교리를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마리아, 성모 마리아 우상숭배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로는 마리아를 우상숭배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모에게 기도하고 성모를 찬양합니다. 또 이 마리아에 대해서 그들은 독특한 신학적 논리를 갖고 있는데요. 첫째는 마리아는 죄가 없다. 원죄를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다. 왜냐하면은 아니 성자 예수님을 낳는데 어떻게 원죄를 갖고 있느냐라고 그들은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고 예수 외에는 다 죄인인데 거기에 성모 마리아는 죄가 없다. 그리고 성경을 우리가 읽어보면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나옵니다. 유다와 또 이 야고보 같은 경우에도 유다서와 야고보서가 있는데요. 우리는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은 후에 요셉과 동침하여 자녀를 낳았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는데, 천주교에서는 사촌 동생들이다 라고 하면서 이 성모 마리아는 죽을 때까지 동정녀로 있었다, 수절을 했다, 이렇게 그들은 믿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성모 승천설을 그들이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에녹과 엘리야, 예수님이 승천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천주교인들은 마리아 역시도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다. 그들에게는 그 마리아가 그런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천주교 신자들하고 얘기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지에게 용돈을 타야 되는데 아버지가 엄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머니에게 부탁하면은 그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얘기해서 그 용돈을 주지 않느냐. 우리의 하나님은요, 그런 엄하신 하나님이 아니세요. 탕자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누구도 우리의 중간에 껴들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우리가 직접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만인 제사장설을 이 루터가 주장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천주교에서는 고해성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부에게 죄를 고하면은 신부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그대의 죄를 사하노라 라고 선언을 합니다. 저도 이 천주교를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인터넷 좀 찾아보니까 그 과정이 유튜브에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봤습니다. 봤더니요, 조그만 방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고해소라고 써 있더라고요. 고해소. 거기에 이제 신부가 들어있고 양쪽에 이제 뭐 상호지를 발라서 안 보이게끔 해놔서 이제 카톨릭 성도들이 와서 이제 죄에 대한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은 신부가 그들의 죄를 사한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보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그들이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봉사를 하고 헌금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가 사함받는다고 하는 그런 논리를 그들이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신부가 죄를 없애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 개혁교회에서는 직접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로마 카톨릭에 대항했던 루터는 성경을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이 로마 카톨릭에서는 라틴어로 성경을 갖춰놨죠. 그러니까 사제들만 성경을 읽고 강의할 수 있었습니다. 루터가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게 되었고, 그 독일어 성경이 영어 성경으로, 영어 성경이 다시 중국어 성경으로, 중국어 성경이 한국어 성경으로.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들은 너무나 너무나 귀한 고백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바른 신앙과 바른 신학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지 않으면은 신앙의 기초인 교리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주제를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첫째는 오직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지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 인간의 선행에 의해서 구원받는다고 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착한 일 하면 되죠. 그러나 우리가 선행으로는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연약한 몸을 입고 오셨고 공생애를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해라. 성경에 말하기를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말세의 시대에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어요. 교회 가서 예배 드리지 않으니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니 믿음이 없어집니다. 말씀을 듣지 않으니 믿음이 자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들으시고 성경을 읽으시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믿음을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종교개혁 주일을 맞이하면서 나의 믿음을 지키는 방법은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오직 성경입니다. 성경은 신앙의 기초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갑니까? 하나님 온 우주를 만드셨구나. 자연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자연계시를 봐도 독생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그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온 인류 역사를 배우게 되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게 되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신앙이 성장하게 됩니다. 로마 가톨릭은 교황 무오설을 주장합니다. 교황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고 죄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인간은 다 죄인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은 성경 무오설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물론 번역을 하면서 약간의 오류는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말 조사 정도의 그런 그 오류일 뿐이지 내용적으로는 그 어떤 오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버릴 말씀이 한 가지도 없고 그 말씀들을 우리의 삶의 기준과 신앙의 표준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인 제사장들 서로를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로 나갈 수가 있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기쁜 것은 우리나라의 다양한 번역본들이 있어요. 저는 작년 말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좀 읽고 있습니다. 조금 다양한 각도로 해석을 해놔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현대인의 성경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다양한 번역본을 통해서 성경의 가치를 좀 깨달으시면은 너무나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오직 은혜인 것입니다. 에베소 2장 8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이, 은혜와 믿음이 너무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데 그 믿음 어떻게 갖게 되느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자마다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서울대학교 나오고 하버드를 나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믿음 주시지 아니하시면은 성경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모든 성경을 아멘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에 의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이 구원은 신비로운 것이지요. 예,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구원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만져주셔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중학교 1학년 때 기도하다가 하나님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한 3개월 정도 새벽마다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계십니까? 하나님 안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 전도사님을 있다고 하는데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데 새벽 기도하다가 성령께서, 지금은 성령의 임재로 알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막 기도하는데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리고요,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음성을 들려주시더라고요. 무슨 말씀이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다. 주님의 음성을 마음속으로 듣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확신해서, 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근데 그거를 똑똑하다고 깨닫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가 지명하여 불렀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우리는 심장이 매일 뛰잖아요. 이 심장이 뛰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영상을 보면은요, 심정지로 그냥 쓰러지는 사람이 있어요. 운동선수도 쓰러지고 일반인도 쓰러지고 갑자기 심장이 멈춰버립니다. 그러면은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우리의 심장이 뛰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요. 또한 우리가 물을 마시고 밥을 먹습니다. 자, 물을 마시는데요.
제가 아는 분 한 분이 입이 이렇게 삐뚤어진 구안와사에 걸리신 분이 계셨습니다. 심방을 갔는데 물을 마시는데 물이 줄줄줄줄 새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죄송합니다. 입이 지금 이렇게 좀 아파서 그렇습니다. 제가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물 한 모금 마시는 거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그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또 이렇게 심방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 가운데 우리 아이들 중에 이 눈꺼풀에 근육이 없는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눈을 감았다 떴다 하잖아요. 그런데 그 눈을 감을 수 있는 근육이 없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잘 때 부모님이 밴드로 눈에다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 아이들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눈을 뜨고 감는 거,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예, 아름다운 가을이 왔습니다. 아, 낙엽을 매일매일 보는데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이 사계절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가운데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나의 믿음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입니까? 사람들이 믿음이 없으므로 예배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므로 헌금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므로 봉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사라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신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우리가 갖고 있지만 읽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이 있다 할지라도 먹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성경을 읽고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필사하시고 암송하십시오. 성경 외에 우리의 신앙을 이끌어줄 것들이 없습니다. 세상에 많은 것들 보고 보아도 헛되고 헛될 뿐이다. 솔로몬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사랑하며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죠. 우리가 은혜로 살아가야 됩니다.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갖고 있는 집, 차, 컴퓨터, 뭐 물건, 상가, 땅 모든 것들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족을 누가 줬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나라를 누가 줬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잘못되어져 있는 로마 카톨릭에 대항해서 수많은 종교개혁자들이 목숨 걸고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로 살아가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 죄악 많은 세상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환난 중에 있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붙잡아 주시고, 믿음이 연약한 자 있습니다. 위로하여 주시고, 삶의 경제적인 문제로 허덕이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